안녕하세요. 저는 정, 정우샷티비의 정우입니다. 저는 저는 일단은 이 저의 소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는 이름은 정우샷이 아니고 박정우입니다. 합쳐서 박정우입니다. 그리고 나이는 아홉 세입니다. 아홉 세. 그리고 제가 왜 유튜브를 찍었냐면요. 제가 핸드폰을 보다가 유튜버들이 유튜버가 찍는 게 너무 재미있는 것 같아서 저도 한번 이렇게 찍어봤습니다. 유튜브를 어떻게 찍었냐면요. 엄마 아빠한테 허락을 받고 카메라로 다 동영상 찍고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상당히 동영상 찍기가 어렵긴 어렵는데 그래도 할만합니다. 그러면 정우샷티비 백만 고고! Let's get it.